트럼프 대통령을 수사했던 라티샤 제임스 뉴욕주 법무장관, 이제는 자신이 수사 대상에 오르며 정치적 역풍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미중 갈등이 안보 분야로 확산되는 가운데 중국 위성업체가 후티 반군의 군사정보를 제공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세계 최초로 여성만 탑승한 블루오리진의 우주비행, 감동적인 도전과 반면 보여주기식이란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워싱턴의 오래된 RFK 스타디움이 새로운 NFL 홈구장으로 재개발될지 논란이 뜨겁습니다. CJ제일제당 비비고 만두의 외형으로 미국에서 디자인 특허를 확보했습니다. 버지니아 페어팩스 카운티 공립학교가 다음 주부터 고등학교 대상의 무기탐지 장비 시범 운영에 나섭니다. 광복 80주년 기념행사 기금 마련을 위한 버지니아 한인회 골프대회가 4월 21일 열립니다. 평화통일을 기원하는 특별 공연이 오는 4월 19일 워싱턴에서 윤복희 씨 등 다양한 공연단이 무대에 오릅니다. 한 주간의 뉴스를 모아 전하는 케이나우 뉴스모아 시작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향해 수년간 법적 공세를 이어온 라티샤 제임스 뉴욕주 법무장관이 이제는 자신이 수사 대상이 됐습니다. 4억 5천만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벌금, 트럼프 대통령에게 가해졌던 가장 큰 사법적 위기를 불러일으켰던 인물이 라티샤 제임스 뉴욕 법무장관이었는데요. 트럼프 진영이 지속적으로 제기해온 사법의 정치화 그 부메랑이 돌아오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상대로 각종 소송을 주도해온 인물 라티샤 제임스 뉴욕주 법무장관. 하지만 이제 그녀를 겨냥한 연방 차원의 수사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연방주택금융청은 제임스 장관이 부동산 대출 과정에서 주거지 요건을 허위로 기재한 의혹을 포착하고 이를 근거로 법무부에 정식 수사를 요청했습니다. 제임스는 2023년 버지니아주 노퍽에 주택을 구입하며 해당 부동산을 실거주지로 등록한 것으로 나타났지만 당시에도 뉴욕주 검찰총장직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뉴욕주 검찰총장은 법적으로 뉴욕 거주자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단순한 행정 실수가 아닌 자격 논란으로까지 번질 수 있는 중대한 사안이라는 평가입니다. 팸 본디 법무장관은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현재 이 사안에 대해서 법무부에서 검토 중이며 향후 기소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트럼프 대통령은 곧바로 자신의 SNS 트루스 소셜을 통해 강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완전히 부패한 정치꾼, 괴짜 사기꾼이라는 표현까지 등장했습니다. 제임스 장관은 과거 트럼프를 소환할 준비가 돼 있다고 공언하며 대선 유력 주자였던 트럼프를 향한 수사와 소송을 주도해왔습니다. 그 결과 트럼프 재단 해산, 트럼프 그룹과 자녀들에 대한 민사소송, 그리고 4억 5천만 달러에 달하는 천문학적 벌금까지 이끌어낸 바 있습니다. 트럼프 측은 줄곧 제임스를 법을 정치에 이용하는 인물로 규정하며 반발해왔습니다. 자산평가 방식이나 기업 거래 관행이 과도하게 사기로 해석됐고 정치적 의도가 개입된 표적 수사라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제임스 장관이 동일한 법의 심판대에 오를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공정한 사법 시스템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이 다시 제기되고 있습니다. 제임스 측은 이번 의혹에 대해 협박에 굴하지 않겠다며 자신들의 입장을 밝혔지만 사법기관을 정치 보복의 도구로 사용해왔던 행위에 대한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법 앞에 모든 이가 평등하다는 원칙은 특정 진영에게만 적용돼선 안 되며 오히려 권력을 가진 쪽에 더 엄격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오늘날 미국은 법치주의라는 이름 아래 진행되는 정치 전쟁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라티샤 제임스와 같은 정치 검사들이 법무기관을 정치적 무기로 전락시킨 현실은 국민들에게 깊은 불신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칼날이 자신을 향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미중 간 갈등이 무역을 넘어 안보 영역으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민간 위성업체가 예멘 후티 반군에 위성 정보를 제공해 미군 함정을 공격하는 데 활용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미국 국무부는 중국의 평화 외교가 위선이라며 강하게 비판했고 트럼프 행정부는 강경 대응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민간 위성업체가 예멘의 후티 반군에게 위성 정찰 이미지를 제공해 미국 및 동맹국 선박을 공격하는 데 이용됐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는 복수의 미 정부 관계자를 인용해 중국 최초의 민간 정찰 위성기업 창광위성기술유한공사 CGSTL이 홍해에서 후티 반군의 공격을 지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CGSTL은 단순 민간 기업이 아닙니다. 중국 인민해방군과 기술 및 정보를 공유하는 군민융합 시스템 핵심 기업으로 미 국방부는 이미 관련 활동을 추적 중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홍해에서 미 해군 구축함 메이슨함이 공격당했을 당시 CGSTL이 위성사진을 제공한 정황도 포착됐습니다. 미 국무부 고위 당국자는 중국에 여러 차례 경고했지만 무시당했다며 중국의 평화 외교는 공허한 말장난에 불과하다고 비판했습니다. 태미 브루스 국무부 대변인도 후티 반군에 대한 CGSTL의 지원은 명백히 미국과 동맹에 대한 위협이라며 어떤 형태의 테러 지원도 용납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후티 반군은 2023년 10월 이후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을 명분 삼아 홍해를 통과하는 선박을 무차별 공격해왔고 이란의 군사적 후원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에 대응해 항공모함과 전략 폭격기를 중동에 배치하고 후티 거점에 대한 공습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국무부는 CGSTL에 대한 중국 정부의 후원이 계속될 경우 미국의 전략적 대응 우선순위를 재검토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CGSTL은 과거에도 러시아의 와그너 그룹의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 위성사진을 제공해 미국 제재를 받은 전력이 있습니다. 이 회사는 2014년 중국 지린성 정부와 중국 과학원이 공동 설립했으며 현재 100기 이상의 위성을 운영 중이고 올해 말까지 300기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안보 분석가 매튜 브루제즈는 CGSTL이 인민해방군 고위층의 위성 활용 방안을 직접 보고했고 시진핑 주석 다음 서열인 장유사 부주석도 회의에 참석했다고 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안을 민간을 위장한 중국의 군사 전략으로 분석하고 있으며 미중 간 기술 및 정보전에 대한 긴장도 한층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기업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가 설립한 우주기업 블루오리진이 최근 진행한 여성 전원 탑승 우주 비행이 뜨거운 논쟁을 낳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비행은 진정한 영감을 주는 프로젝트였을까요? 아니면 그저 셀럽쇼에 불과했을까요?
2, 3, take us space!
현지 시간 14일 블루오리진은 뉴 셰퍼드 우주선을 쏘아 올렸습니다. 이 우주선에는 로런 산체스, 케이티 페리 등 유명 여성 셀럽 6명이 탑승했고 우주는 단 11분간 경험했습니다. 블루오리진 측은 이번 우주 비행이 62년 만에 전원 여성 탑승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젊은 여성들에게 과학과 우주에 대한 열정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상징적 프로젝트라고 소개했습니다. 하지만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일부에서는 이를 우주산업의 다양성을 위한 의미 있는 시도라고 환영했지만 반면 자원 낭비이자 과학계의 현실과는 동떨어진 연출이라는 비판도 잇따랐습니다. 배우 겸 모델 에밀리 라타이코프스키는 지구를 지켜야 한다고 외치면서 정작 환경을 해치는 기업의 우주선에 타는 건 모순 아니냐고 비판했습니다.
How many resources went into putting these women into space? For what? For what? What was the marketing there? And then to try to make it like, I'm disgusted, literally, I'm disgusted.
그녀는 착륙 후 케이티 페리가 땅에 입을 맞추며 어머니 지구를 지켜야 한다고 말한 장면을 언급하며 비행에 사용된 막대한 자원과 탄소 발자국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영국 텔레그래프는 이번 우주 비행이 나사의 예산 삭감이나 여성 해고 문제보다 더 많은 언론 주목을 받고 있는 현실에 대해 대중이 분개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예술가 론다 맥밀런은 나사에서 해고당한 진짜 여성 과학자들이 있는데 유명인이 10분 우주 가는 게 어떻게 영감을 주느냐며 비판했습니다. 이러한 비판에 대해 블루오리진 측은 여성들의 우주 참여가 어떤 방식이든 노출되고 조명되는 것은 긍정적인 변화라며 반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외형적 이미지나 스타일링에만 초점을 맞춘 보도와 SNS 콘텐츠가 과학적 가치보다 연예적 소비에 기울고 있다는 점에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올드타이머들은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워싱턴 레드스킨스의 홈구장 RFK 스타디움이 DC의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습니다. 수십 년째 텅 비어 흉물이 된 이 경기장을 시 정부는 레드스킨스가 이름을 바꾼 워싱턴 커맨더스의 새로운 홈구장으로 유치하고 싶어 하는데요. 일부 시민단체들의 반발이 거셉니다. 워싱턴 디씨 도심의 집값은 이미 천정부지. 살 곳을 찾아 인근 메릴랜드와 버지니아로 빠져나가는 젊은 층이 늘고 DMV 전역의 부동산 가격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시정부는 더 이상 도심엔 집 지을 땅이 없다고 주장하지만 비어있는 공간이 아주 없는 건 아닙니다. 대표적인 곳이 바로 RFK 스타디움 부지입니다. 한때 워싱턴 레드스킨스 풋볼팀의 홈구장이었던 이곳은 수십 년째 폐허처럼 방치돼 있습니다. 무려 174에이커, 약 70만 평방미터 규모의 이 부지는 중고층 아파트로 개발하면 최대 3만 명, 저밀도 주택으로도 3천 명이 살 수 있는 면적입니다. 하지만 뮤리엘 바우저 시장은 이 부지를 NFL 워싱턴 커맨더스의 새 홈구장으로 유치하겠다며 연방정부와의 토지 협상을 마쳤습니다. 바우저 시장은 경기장을 중심으로 경제 개발을 이끌겠다고 강조하고 있지만 정작 카맨더스 구장은 메릴랜드와 버지니아의 제안을 저울질하며 고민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역 시민단체들이 본격적으로 반대에 나섰습니다. Homes, not Stadiums 라는 이름의 이 캠페인은 경기장 대신 공공주택과 커뮤니티 시설을 조성하고자 주장합니다. 이들은 또 세금이 억만장자 구단주의 시설 건립에 쓰이는 것 자체가 부당하다고 지적합니다. 시민단체는 RFK 부지를 특수목적 구역으로 지정해 프로스포츠 경기장 건설을 명시적으로 금지하는 주민 발의안을 추진 중입니다. 발의안이 주민투표에 오르려면 약 2만 3천 명의 서명을 받아야 하며 빠르면 2026년 지방선거 투표 안건으로 상정될 수 있습니다. 한편 바우저 시장과 카맨더스 구단 측은 아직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다만 시장은 최근 포럼에서 월드컵, 슈퍼볼, 대형 콘서트 유치를 위해선 경기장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DC시의회는 보다 신중한 입장입니다. 필 멘델슨 의장은 경기장 자체는 긍정적이지만 세금이 들어간 건 곤란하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시민단체 측은 정부가 예산안에 경기장 관련 항목을 포함시킬 가능성이 있는 만큼 주민 발의안 등록을 서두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도심 한복판, 수십 년간 잠들어 있던 공간, 누구를 위한 개발이 되어야 할까요? 경기장이냐 주택이냐를 둘러싼 논쟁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한국의 식품 대기업 CJ제일제당이 미국에서 비비고 만두의 독창적인 외형에 대해 디자인 특허를 취득했습니다. 이는 한국 전통식품의 세계화 과정에서 브랜드 고유성을 지키기 위한 노력으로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중국 측이 즉각 반발하고 나서면서 브랜드 보호 입장과 문화적 공유 자산이라는 시각이 맞서고 있습니다. CJ제일제당이 자사 대표 제품인 비비고 만두의 외형에 대해 미국 특허청 USPTO로부터 디자인 특허를 승인받았습니다. 회사는 가는 이중주름이 반복되는 독특한 형상을 보호하는 특허라고 설명하며 만두 전체가 아닌 특정 외형에 대한 제한적 보호라고 밝혔습니다. 이 디자인 특허는 2023년 2월 출원됐고 올해 4월 8일 최종 등록돼 향후 15년간 미국 내 독점적 권리를 갖게 됩니다. 하지만 이 같은 조치에 중국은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중국 관영매체 환구시보는 한국 기업이 자오쯔, 즉 중국식 만두의 외형을 특허로 등록했다며 황당하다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시계 방향으로 꼬아 만든 14개에서 16개의 나선형 주름 등 비특정적 전통 형상이 특허로 인정된 점을 문제 삼았습니다. 지역마다 주름 방식의 차이는 있지만 그 기원이나 외형의 독창성을 특정 기업이 소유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미국 특허 제도는 창의성과 독창성이 인정되면 디자인 보호가 가능하지만 문화적 공유 자산까지 기업의 상업 권리로 귀속시키는 데 대한 비판도 만만치 않습니다. 특허권을 바탕으로 한 법적 분쟁이나 유통 제약이 현실화될 경우 미국 내 한인 식품업체나 중국산 제품과의 갈등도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에 대해 CJ 측은 해당 특허는 비비고 브랜드의 고유성을 지키고 제품을 차별화하기 위한 조치일 뿐 만두 시장 전체를 독점하려는 것은 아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CJ는 지난 2010년 미국 시장에 진출하며 만두라는 표현을 고수했고 현재 비비고 만두는 북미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특허 등록이 단순한 브랜드 보호를 넘어 전통 음식의 상업화 논쟁이라는 또 다른 불씨로 작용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 버지니아주의 페어팩스 카운티 공립학교 FCPS가 고등학교를 대상으로 한 무기탐지 장비 시범 운영에 나섭니다. 최근 지역 내 학교에서 발생한 총기 사건들을 계기로 학생들의 안전을 강화하기 위한 조치인데요. 이번 시범 프로그램은 FCPS 이사회로부터 최근 공식 승인을 받은 것으로 2024-2025학년도 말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페어팩스 카운티 공립학교는 오하이오에 본서를 둔 세이아 USA가 제작한 오픈게이트 휴대용 무기 탐지기 총 15대를 도입했습니다. 이 장비들은 매주 무작위로 선정된 고등학교에 설치되어 아침 등교 시간에 학생들을 대상으로 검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오픈게이트는 스포츠 경기장이나 대형 콘서트장 등에서 사용되는 최신형 장비로 기존 금속 탐지기보다 높은 민감도를 지녔지만 동전처럼 일상적인 금속 물품에는 경보가 울리지 않도록 설계됐습니다. 페어팩스 카운티는 이 장비를 통해 위협 요소를 효과적으로 식별하면서도 불필요한 오경보는 최소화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학생들은 노트북을 가방에서 꺼낸 뒤 한 명씩 장비를 통과하게 되며 위험물질이 감지되면 붉은 불빛과 함께 경고음이 울립니다. 이 경우 해당 학생은 보조검사를 받게 됩니다. 보조검사는 휴대용 탐지기를 사용하거나 가방을 직접 확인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며 칼, 권총, 장총, 폭발물 제조 물질 등을 탐지할 수 있도록 장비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다만 금속 도시락통이나 안경 케이스, 바인더 등 일상 물품에도 오탐지 경보가 울릴 수 있습니다. 학교 측은 보조검사는 학생의 존엄성과 사생활을 최대한 존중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모든 과정은 안전과 보안을 최우선으로 하되 신중하고 전문적으로 진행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만약 무기나 불법 물질이 발견될 경우 즉시 경찰에 인계되며 해당 학생은 형사처벌과 학교 차원의 징계를 받게 됩니다. 이번 시범 프로그램에서 학생이 검사를 거부할 경우 학부모에게 즉시 연락이 가고 해당 학생은 귀가 조치됩니다. 페어팩스 카운티는 학부모들에게 자녀들과 이 프로그램에 대해 충분히 대화할 것을 권장했으며 불안감을 느끼는 학생들을 위해 학교 상담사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오픈게이트는 X선 장비와 달리 저주파 전자기장을 사용해 방사선 노출이 없으며 임산부나 심장 박동기 사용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치는 페어팩스 카운티의 종합적인 학교 안전 강화 계획의 일환으로 무기 탐지 장비 외에도 보안 카메라 확대, 비상 호출 버튼 설치, 출입 통제 시스템, 화장실 내 전자담배 탐지기 설치 등이 함께 추진되고 있습니다. 최근 페어팩스 카운티 내에서는 두 건의 학교 내 총기 관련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2월 에디슨 고등학교에서는 한 학생이 총기를 소지해 체포됐고 같은 달 마운트 버논 우즈초등학교에서는 두 명의 10대 청소년이 총기를 휘두른 혐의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페어팩스 카운티는 이번 시범 프로그램이 이 같은 사건의 재발을 막기 위한 실질적인 대응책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버지니아 한인회가 오는 4월 21일 월요일 광복 80주년 기념행사의 기금 마련을 위한 골프대회를 개최합니다. 대회는 버지니아 헤이마켓에 위치한 피드먼트 골프클럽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대회는 메달리스트, 챔피언조, 일반조, 여성조로 나뉘어 치러지며 조별 1, 2, 3위 수상자에게 트로피와 상패가 수여됩니다.
특히 탑 여행사가 후원하는 한국 왕복 항공권이 홀인원 상품으로 제공됩니다. 버지니아 한인회는 이번 골프대회를 통해 한인사회가 더욱 화합하고 광복의 의미를 되새기는 뜻깊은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4월 19일 토요일에는 워싱턴 지역에서 특별한 문화 공연이 열립니다. 글로벌 한인연대가 주최하는 평화통일기원 윤복희 초청 특별 공연이 오후 5시부터 8시까지 버지니아 노바대학 어니스트 커뮤니티 컬처럴 센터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공연에서 윤복희 씨, 아이돌 댄스 그룹 크루저스, 그리고 국제무용 콩쿨 대표 현희정 씨 등 총 8명의 공연단이 워싱턴을 찾습니다. 이 밖에 특별 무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윤복희 씨의 단독 무대에 이어 크루저스의 퍼포먼스, 용인 태권도의 태권도 시범, 그리고 JUB 한국문화예술원의 전통악기 연주까지 다채로운 무대가 이어집니다. 한인사회의 화합과 통일을 기원하는 이번 뜻깊은 행사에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4월 18일 뉴스모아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